안녕하세요. 저에게는 친한 친구가 있어요. 그 친구는 고등학교 동창인데 제 성은 좀 특이한 편인데 그 친구도 같은 성씨라서 더 쉽게 친해지게 되었어요. 학교 내에서나 밖에서도 같이 공부하고 같이 만나 일상을 함께 하다 보니 친구들은 저놈들 남자끼리 사이가 보통이 아니라고 수군대기도 했을 정도였죠. 친구는 어릴 때 어머니와 둘이 살았는데 그 친구의 엄마가 식당을 운영하고 나서 장사가 잘 되어 제가 사는 동네에 있는 신축 아파트에서 가장 큰 평수에서 살았습니다. 친구 집 사정은 여유가 있었고 저희 집은 반지하 월세로 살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친구는 돈이 많다는 것을 자랑하거나 무신한 적이 한 번도 없었고 제가 돈이 필요할 때 모르게 제가 모르게 책이나 연습장 속에 지폐를 몰래 넣어두는 세심함까지 있었던 그런 친구였었죠. 그만큼 성심도 착하고 좋은 매너를 가진 친구와 친하게 지내다 보니 주위의 다른 친구들도 저를 부러워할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한 번은 고이 때 수학여행을 가게 되었는데 우리 집안 형편에 가당치도 않은 일이라 부모님께 말도 안 꺼내고 있었는데 친구 호중이는 제가 수학여행을 가지 않으면 자기도 수학여행을 가는 게 의미가 없다며 지 스스로 모은 용돈으로 수학여행비를 내줬어요. 저는 호중이에게 항상 고마운 마음을 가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호중이와 다른 대학을 갔지만 그 친구는 그 대학에서 새로운 친구를 사귀지 않고 오히려 저와 더 자주 만났습니다. 호중이의 엄마는 대학 시험 기간이 되면 저에게 특식을 해준다며 직접 운영하는 고깃집으로 오라고 해서 거나하게 상을 차려주시고는 했었죠. 그리고 호중이네 신축 아파트 비밀번호를 제게 알려주어서 아파트 커뮤니티 내에 있는 도서관을 이용할 수 있도록 배려해 주었습니다. 저는 그렇게 호중이와 호중이 어머니의 배려를 받으며 생활을 했었죠. 이후 호중이는 저와 같이 입대하려고 했는데 사귀고 있던 여자친구가 다른 남자와 바람을 피웠다는 것을 알고 충격을 먹어 서둘러 공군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모든 사실을 알고 보니 호중이의 여자친구가 바람을 피운 것이 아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때 만난 남자는 고종 사촌 오빠라는 것을 알게 되었는데 이미 그때는 영장이 나오고 난 후였습니다. 그리고 호중이는 엄마에게 부탁하여 내 통장에 용돈을 좀 넣어달라고 부탁하고 입대를 하게 되었죠. 그러던 중 어느 날 호중이의 여자친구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여자친구는 호중이 오빠에게 연락받았냐고 제게 물어봤고 저는 너에게 먼저 연락하지 나에게 연락하겠냐고 되려 대답을 했죠. 그런데 대화를 살짝 나누어 보니 술 마시고 싶다고 저를 떠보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학교 다니느라 일도 못하고 술도 사 마실 여유가 없는 놈인 거 알면서도 그런 말을 하냐고 했더니 자기가 술 쏘겠다면서 그냥 나와서 술 동무해달라고 하면서 약속 장소와 시간을 잡게 되었던 거죠. 저는 호중이의 여자친구인 정희와 만나 호프집에 들어갔습니다. 사실 이렇게 나가려고 하니까 뭔가 기분이 묘하긴 했지만 공짜 술도 마시고 싶었고 정희가 흔히 말하는 얼짱 출신의 미녀라서 뭔가 조금은 설레더라고요. 그리고 호중이가 없는 상태에서 정희와 단둘이 마주 앉아 있으니 시선을 어디에 둬야 할지 참 난감했습니다. 곧이어 술과 안주를 시켜 조금씩 마시기 시작했고 정희는 호중이를 많이 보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호중이가 전에 너랑 외박했을 때 코피나게 만들지 않았냐고 했더니 오빠가 별 얘기를 다 했다면서 부끄러워 하더군요. 저는 호중이에게 들은 그대로 어디에서 뭘 했는지 실수로 다 얘기해버렸고 정희는 아무리 친한 친구라 해도 그런 얘기까지 미주알 고주알 다 하냐고 뾰루퉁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술에 점점 취해가더니 정희는 혀가 점점 꼬였는데 하는 얘기를 들어보면 호중이의 면회를 기다리고 있다며 안달이 나있는 눈치더군요. 그래서 저는 술에 취해서 정신이 나간 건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제가 호중이 대신 같이 있어줄까라고 물었죠. 그러면서 정희의 옆자리로 자리를 옮겨서 손을 잡았는데 제 손을 뿌리치지는 않는 것이었습니다. 호프집은 테이블마다 칸막이와 커튼이 쳐져 있는 그런 곳이었는데 결국 실수를 하고 말았죠. 제게 만약 몇만 원이라도 있었으면 편한 장소에서 함께 보내고 싶었지만 이런 곳에서 이러고 있다는 게 참 한심스러웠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정희는 갑자기 더 적극적으로 나오더니 자신이 계산하면 된다면서 저를 데리고 자리를 옮기게 되었고 둘 다 술에 취해서 결국 친구에게 해서는 안 될 짓을 하고야 말았죠. 사실 그때는 친구를 안 본 지도 오래되었고 별로 다른 생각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사실 제가 그때까지 여자 경험이 전혀 없었던 터라 이런 상황에 다른 사람이 눈에 들어오지 않았던 이유도 컸던 것 같네요. 하지만 그날 이후로 내 베프의 여자친구와 사고를 치다니 너무 미안한 마음이 들었지만 정희의 미모를 보고 있으면 그런 건 다 잊혀지고 말았습니다. 그날 이후로도 정희와 연인처럼 자주 만났고 다른 커플들처럼 사랑을 키워나가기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하루하루가 행복해서 그런 건지 시간이 쏜살같이 지나가더라고요. 그래서 호중이가 휴가를 나오면 정희와 함께 셋이서 같이 만나고는 했는데 뭔가 죄를 짓는 기분이 들었지만 또 그게 나름 스릴감이 있다고나 할까요? 정말 나쁜 생각이었지만 그때는 우정보다도 사랑에 눈이 멀어버렸던 것 같습니다.
사실 정희는 호중이와 헤어지고 저랑 사귀고 싶다고 계속해서 말을 했었는데 차마 친구의 여자친구를 뺏는 건 아닌 것 같아서 조금만 더 생각을 해보고 신중하게 결정하자고 계속 말리고는 했었거든요. 하지만 사람이 참 이기적인 건지 저를 놔두고 두 사람이 연인처럼 하하 호호 웃는 모습을 보고 있으니 질투심에 기분이 나빠지기 시작했고 제게 그렇게 잘해줬던 친구인 호중이가 조금씩 미워지려고 했습니다. 다들 생각하듯이 제가 이상한 거고 정신 나간 놈이라고 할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생각한 것도 제 나름 속사정은 있었거든요. 왜냐하면 사실 정희를 먼저 좋아했던 건 호중이가 아니라 저였습니다. 정희는 고등학교 시절 일 학년 때 저와 같은 반이었는데 이 학년 때 호중이도 같은 반이 되면서 셋이서 친해지게 되었거든요. 저는 여자에 대해서 아는 것도 전혀 없었고 고이가 될 때까지도 호중이에게도 말도 못한 채 속앓이만 끙끙 앓고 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두 사람이 사귀게 되었다면서 제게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겉으로는 축하해주는 척 했었지만 그 소식을 듣고 몇 달 동안 호중이도 보지 않았고 그 마음이 식을 때까지 돈이 없어서 매일같이 깡소주를 마시고는 했었습니다. 아무튼 이건 제 사정인 거고 호중이가 잘못한 건 없었던 게 맞다는 거 저도 잘 알고 있었죠. 그런데 두 사람이 웃는 모습을 보는데 갑자기 정희도 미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제게는 헤어지고 저와 사귀고 싶다고 하더니 막상 호중이가 있으니 저를 본체 만채 하는 듯한 기분도 들었고 저와 사귀게 되더라도 지금 저 모습처럼 다른 남자와 놀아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실 그런 모습을 보고 나서는 제 마음도 돌아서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 성격도 참 희한한 게 그런 모습을 보고 있으니 뭔가 모를 복수심이라고나 할까요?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사실 정희에게는 정희만큼이나 예쁜 한 살 어린 여동생이 있었는데 고등학교 시절부터 가끔씩 보다 보니까 서로가 어느 정도는 친했었던 거죠. 그날 정희는 호중이와 나가버렸고 저는 혼자 집에 가려다가 저도 어디서 생겨난 용기인지 모르겠지만 정희 여동생 정아한테 술이나 한잔 하자고 연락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마도 그때 당시에는 술에 만취해서 기분이 나빴던 탓에 그랬던 것 같네요. 그러자 생각보다 쉽게 알겠다면서 제가 있는 술집으로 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저는 만취한 상태로 정아를 만나게 되었고 정아도 근처에서 술을 마시다가 왔는지 조금은 취해서 왔었습니다.
서로 취한 상태에서 술을 마시다 보니 별의 별말을 다 하게 되었고 정아는 충격적인 고백을 하더라고요. 사실은 학창시절 때부터 저를 좋아했었는데 제가 너무 무심하고 철벽방어를 치는 것 같아서 자기를 싫어하는지 알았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절대 그런 거 아니라고 말을 했고 나도 사실 너를 좋아했었다고 말했고 그날부터 사귀게 되었었죠. 그렇게 며칠 뒤 정희한테서 연락이 오더라고요. 다짜고짜 온갖 욕을 해대면서 네가 이럴 수 있냐고 하는데 눈치를 보니 정아가 저와 사귄다는 걸 말한 것 같았습니다. 사실 그때부터는 정희보다 정아가 더 좋았었고 정희는 제 눈에 보이지가 않아서 모질게 말했죠. 너부터 호중이랑 좋다고 나갈 때는 언제고 이제 와서 호중이가 다시 군대로 복귀하니까 나한테 치근덕대는 거냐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정희는 막말을 해대면서 자기 동생이랑 놀아나지 말라고 하면서 지금까지 있었던 모든 사실을 다 말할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때부터는 뭔가 겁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정아랑 헤어지고 싶지도 않았고 무엇보다도 제게 친형제처럼 잘 대해주던 호중이한테 이 사실을 말할 거라고 생각하니 그동안의 잘못이 한 번에 머릿속에서 스쳐 지나가더라고요. 어쩔 수 없이 저는 정희에게 거짓말로 어르고 달래면서 사실 질투심에 그랬다고 하면서 화를 풀어주었습니다. 다들 눈치채셨겠지만 그날 이후로 정희에게는 정아와 헤어졌다고 거짓말을 했고 정아에게는 내 주변 사람들이 우리 사귀는 거 불편하다고 말했고 조금만 비밀 연애를 하자고 설득을 해서 몰래 몰래 만났습니다. 지금은 저는 제 베프 여자친구와 몰래 사귀는 것도 모자라 그 여자의 여동생과도 만나고 있는 인생에서 가장 악질 같은 생활을 하고 있네요. 이런 상황에서는 어떻게 대처하는 게 맞는 걸까요? 제가 이기적인 건지 정아와는 만나고 싶고 호중이에게는 이 모든 사실이 드러나지 않았으면 합니다. 그냥 차라리 군대로 도망을 가버릴까 싶은 생각도 드네요. 아무튼 현명한 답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 긴 사연을 읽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